랜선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랜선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정병선이고요. 광주장애인문화협회 고품격 문화예술 컨텐츠 랜선 콘서트 지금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아직도 안 하셨나요? 네, 인터뷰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어, 소개가 있을 텐데요. 한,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갈까요? 제, 제 옆으로. 카메라 봐주시고요.
이렇게 이따가 좋아요 찍어주라고 써있어요.
이름은 장유인이고요. 우리 멤버들이 너무 좋아서 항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자기소개를 하셨답니다.
김순옥입니다. 카메라. 그다음 끝.
일단
안녕하세요. 고현희입니다. 저는 난타 북하고 심벌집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간내입니다. 님을 담당 안 하지만 <laughs> 넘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북하고 심벌을 맡고 있는 문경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다섯 분을 모시고 오늘 랜선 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팀 이름은 이제 푸른하늘 예술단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광주 이제 장애인 문화협회 부설 팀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어, 퓨전 난타와 퍼포먼스로 이, 이루어진 경쾌한 리듬의 이제 난, 난타 공연을 이제 주로 맡고 있습니다.
음,
총 인원은 여기 총 지금 어, 다섯 명, 다섯 분이 지금 계시고요. 이제 어, 처, 이제 그 난타 팀의 처음 어, 공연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천십삼 년 십일월이 창단 기념 공-, 공연으로 나와 있는데, 그럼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한 거의 칠 년 정도 됐잖아요.
네. 참,
칠 년 정도 하면서 좀, 어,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이제 좀 자유롭게 한 분씩 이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희는 어, 여기 이제 창단이 이천십삼 년인데 이제 저희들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 기생들, 삼 기생들 이제 모여서 지금 팀을 이루고 지금까지 이어온 팀인데, 저희가 이제 수많은 공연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장애 활동, 장애인 그 행사에 많이 하고 이제 지역 행사. 그런데 서로가 힘- 힘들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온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네, 본격적인 그런 인터뷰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보시면은 어, 난타팀과 어, 인연을 맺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제 서- 그 말씀을 해주시겠는데요. 그 난타팀과 어떠한 인연으로 맺게 됐는지.
저 같은, 음, 저 같은 경우는요, 이쪽에 난타 협회가, 이게 문화협회가 중동에 있어서 저도 이제 중동에 살거든요.
네.
근데 그 중흥동 영화 여기 축제?
강대골.
간대골 영화라고 있었는데 지금도 이제 해년마다 해요. 그때 제가 이제 한 삼 기인가 긴데 난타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평소에 좀 흥이 좀 있기도 있었고 이 나이에 어디서 많이 뛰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와서 같이 하게 되고 보니 또 일반인도 아니고 같이 하니까 더불어 사는 사이니까 더, 더 좋더라고요. 더 협동하기도 하고 이해도 하고 그러니까 사는데 많은 활력소가 되죠.
네, 그 두 번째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서 어, 난타 저희 난타팀의 장점 혹은 뭐 최고의 자랑 아, 아니면 뭐 아, 이런 매력은 어딜 가도 찾아볼 수도 없다 어, 하는 게 있으실까요?
어, 저희 난타팀은요, 어, 일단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가 되어서 만났다는 그 점이 장점이고요.
네.
또 서로가 굉장히 위하고 너무 이렇게 아껴주는 마음이 어, 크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 난타팀은 음, 대회 나가서도 대상을 받아올 정도로 훌륭하게 저희들이 연습도 잘하고 또 어, 팀워크를 이루고 있고요.
아,
또 늘 이렇게 웃음이 가득한, 아까도 보셨다시피 연습할 때 늘 웃으면서 화기애애하게 서로 많이 아껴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 세 번째 질문으로서 제가 어, 한 분을 지목해서 <laughs> 질문을 드릴 건데요. 어, 바- 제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어, 질문을 한번 드려봐도 괜찮을까요?
네.
혹시 그 가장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곡이나 아니면 뭐 노래방에서 이 노래는 꼭 부른다 아 싶은 곡이 있을까요?
네. 음, 좋아하는 노래는 우리가 난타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맨날 접하니까 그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한한비라고, 한한비하고 하바라고 같이 이제 같은 메들리인데요.
네, 네.
자꾸 듣다 보니까 그게 좋은 것 같고, 제십팔 번은 요즘에 많이 뜨더라고요. 장민호 씨라고, 어, 남자는 말합니다. 그게 <laughs> 좋더라고요.
아, 혹시 한 소절 부탁할 수 있...
네, 그러면 딱 한 소절만
<laughs> 아, 아니, 아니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어, 이제 네 번째 질문으로 이제 그 난타팀을 이제 계속 활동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기억에 가장 남았던 공연이 있을 거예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그 공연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는 이렇게 좀 환경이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 그런 이제 팀이라서 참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또 좋은 점도 있었는데 제가 기억에 제일 남은 것은 비 온 날 공연할 때 비도 맞아가면서 하고 눈 온 날 미끄러져서 그 짐 이게 이제 비장애인 세북에서 북 옮기고 그럴 때 정말 힘들지 저희들은 못 해주니까 마음만 안타까웠었는데 이 와중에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성장해가면서 왔는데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 화순 적벽 그 난타대 일 회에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알게 돼가지고 저희들은 이제 좀 특수한 팀이라서 참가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그냥 용기 내서 한번 해보자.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 갔는데 참석을 했는데 다 그때 열일곱 명이 영, 이 팀이었거든요.
팀,
근데 다 비장애인들.
네.
근데 우리만 장애인 팀이에요.
아.
그래서 그냥 우리 소신껏 하던 대로 하자 그래서 했는데 대상을 받았어요.
아.
대상 받아가지고 상금을 삼백만 원 다 가지고 와서 진짜 우리 그때 너무 뿌듯했어요.
네.
그리고 수많은 이제 대회도 나갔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공연을 많이 했지만은 우리가 기억에 남는 것이 우리 그 결과를 바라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네.
그때 그리고 봉사도 많이 다녔고 저희가 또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해서 그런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인터뷰는 끝났지만 혹시, 어, 본인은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자유롭게 말씀해 주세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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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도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오늘 그 보여드릴 곡에 대해서 설명 좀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요즘 핫한 미스터 트롯 이찬원 님이 부른 진토배기 저희 네 경쾌한 음악으로 저희가 한번 리듬을 맞춰봤습니다.
네. 네. 아, 진또배기. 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 다음 곡은 이제
그 다음은 저희가 진짜 꾸준히 연습했던 거 메들리 진짜 무대 위에서 육 분, 칠 분을 뛰면은 정말 호흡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하람비와 발의 꿈 메들리.
바래.
아, 그렇다면은 바로 이제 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서에 앉아서 뭐 하게? 아니지.